조직스토킹 피해자가 남긴 충격적인 경제적 파장. 당신도 예외가 아닐 수 있다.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경제적 피해와 사회적 불이익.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나 괴롭힘의 형태가 아닙니다. 이는 피해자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심각한 범죄로 개인의 자유와 평온을 위협하고 나아가 사회 전반에 심각한 경제적 파장을 불러일으킵니다. 피해를 당한 이들은 감정적인 고통 외에도 경제적, 사회적 불이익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결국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기법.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동으로 이를 위해 피해자의 주변 환경과 인적 네트워크를 종합적으로 동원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그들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발언이나 조롱, 괴롭힘을 경험합니다. 예를 들어 일상적인 장소에서 무작위로 소환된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죽어 이런 식으로 살아야 하냐 와 같은 상스러운 발언을 하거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들은 피해자와 상관없는 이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뿐 아니라 불쾌한 말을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를 정신적으로 더욱 고통스럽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경제적 피해의 실체. 조직 스토킹을 경험한 피해자들은 경제적인 손실을 겪는 일이 빈번합니다. 평범한 직장인이라면 출퇴근 시간의 위협을 경험하거나 근무 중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게 되고 이는 결국 업무 성과 저하로 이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많은 피해자들이 직업을 잃거나 일을 지속할 수 없게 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한 피해자는 조직 스토킹으로 인해 의도치 않게 직장에서의 신뢰를 잃고 해고되었습니다. 이는 그가 평생 동안 쌓았던 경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렸고 경제적인 자립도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피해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가족, 사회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